채근담. 머리칼이 빠지고 이가 벌어지면 헛된 몸이 죽어가는 것을 알고 새들이 지저귀고 꽃이 만발하면 본성이 참된 진리임을 깨닫는다. 마음속에 욕심이 가득 찬 사람은 차가운 연못에 물이 끓는 듯하니 산속에서도 고요함을 느끼지 못한다. 마음이 깨끗이 비어있는 사람은 무더운 날씨에도 서늘함을 느끼니 번잡한 곳에서도 시끄러움을 모른다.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은 잃는 것도 많으니 가난해도 걱정 없는 사람이 부자보다 낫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은 오래가지 못하니 천해도 편안한 사람이 귀한 사람보다 낫다. 동틀 무렵 창가에서 주역을 읽다가 솔잎에 맺힌 이슬로 붉은 먹을 가네. 한낮에 책상에 앉아 불경을 논하니 대숲에서 불어온 바람에 풍경이 우네. 화분에 심은 꽃은 끝내 생기를 잃어버리고 새장 속에 갇힌 새는 제 모습을 잃고 만다. 산속에 꽃이 한데 모여 아름답게 피어나고 새들이 여유롭게 이리저리 마음껏 날듯이 마음 가는 대로 한가롭게 살아가야 하리라. 사람들은 자신을 너무 참되다고 여기고 온갖 즐거움과 괴로움에 빠져든다. 옛사람이 이르기를 내가 있다는 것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남이 귀한 것을 알겠는가 라고 했다. 또 이르기를 이 몸이 내 몸이 아닌 것을 알면 어찌 괴로움이 다시 찾아들겠는가 라고 했다. 참으로 이치에 맞는 말이다. 늙은이의 마음으로 젊을 때를 돌아보면 서두르고 다투는 마음을 버릴 수가 있고, 몰락한 마음으로 화려한 때를 돌아보면 호화롭고 사치스러운 것을 잊을 수 있다. 인정과 세태는 갑자기 변하여 만갈래로 갈라지니 지나치게 참된 것으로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요부가 말하기를 어제의 내 것이 오늘 도리어 그의 것이 되고 오늘 내 것이 내일 누구 것이 될지 모른다고 했다.
사람이 언제나 이러한 마음으로 사물을 바라보면 가슴 속에 얽혀있는 것들을 풀어버릴 수 있으리라. 바쁘고 시끄러울 때 냉정하게 살펴보면 괴로운 생각을 떨쳐버릴 수 있고, 어렵고 쓸쓸할 때 따뜻한 마음을 지니면 참다운 즐거움을 많이 느낄 수 있으리라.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이 있으면 곧 즐겁지 않게 하는 것이 생기고, 눈앞에 아름다운 광경이 펼쳐지면 곧 아름답지 않은 광경이 나타나니 평범하게 먹고 벼슬없이 살아가야 편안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으리라. 난간에 드리운 발을 높이 걷어 올리고 푸른 산이 뱉어내는 하얀 구름과 맑은 강물이 머금은 안개를 바라보면 천지는 거리끼는 것이 없음을 알 수 있다. 대나무가 엉기성기 숲을 이룬 곳에서 새끼를 치는 제비와 구국거리는 비둘기가 계절을 보내고 맞이하는 것을 보면 나와 만물을 모두 잊어버릴 수 있다. 이룩한 것이 무너진다는 사실을 알면 이루려고 마음을 굳건히 다지지 않고, 살아있는 것이 죽는다는 사실을 알면 굳이 목숨을 지키려고 애쓰지 않는다. 옛날 덕을 높이 쌓는 스님이 이르기를 대나무 그림자가 섬돌을 쓸어도 먼지는 나지 않고 둥근 달이 연못에 잠겨도 물결은 일지 않는다고 했다. 우리 유가의 선비가 이르기를 물이 빠르게 흘러도 가장자리는 항상 고요하고 꽃잎이 하염없이 떨어져도 마음은 늘 한가롭다고 했다. 사람이 언제나 이런 마음으로 사물을 바라보면 몸과 마음이 어찌 자유롭지 않을 수 있겠는가. 숲속의 솔바람과 바위 틈의 샘물 소리를 고요한 가운데에 듣고 있노라면 천지가 스스로 소리내는 것을 알 수 있다. 풀숲의 안개와 물에 미친 구름의 그림자를 한가한 가운데에 바라보고 있노라면 천지가 가장 아름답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눈으로 서진의 폐허를 보면서도 도리어 날카로운 칼날을 자랑하고 몸은 북망산 여우와 토끼의 것이어도 아직도 황금을 소중하게 여긴다.
옛말에 맹수를 길들이기는 쉬워도 사람의 마음은 굴복시키기 어렵고 산골짜기는 쉽게 메울 수 있어도 사람의 마음은 채우기 어렵다고 했으니 참으로 옳은 말이다. 마음속에 바람과 물결이 일지 않으면 가는 곳마다 모두 청산과 녹수이고 천성의 만물을 기르려는 마음이 있으면 어디로 가든 물고기가 뛰고 솔개가 난다. 높은 관을 쓰고 큰 띠를 두른 벼슬아치라도 가벼운 도롱이를 입고 작은 삿갓을 쓴 사람이 정처 없이 떠돌며 편안히 살아가는 것을 보면 한숨을 내쉬면서 한탄하지 않을 수 없으리라. 길고 넓은 좌석에 앉은 부자라도 성긴 발을 치고 깨끗한 책상에 앉은 사람이 얽매이지 않고 고요히 살아가는 것을 보면 정겨움과 부러움을 느끼지 않을 수 없으리라. 사람들은 꼬리에 불을 붙인 소처럼 내달리고 암말처럼 암내를 풍기며 남을 꾀려고 할 뿐 타고난 천성을 스스로 즐기려고 하지 않는다. 물고기는 물속에서 돌아다니지만 물에서 살아가는 것을 잊어버리고 새는 바람을 타고 날아다니지만 바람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 사람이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되면 재물을 쌓으려는 마음을 버리고 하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으리라. 여우가 무너진 섬돌 위에서 잠을 자고 토끼는 허물어진 누대 위를 내달리니 모두가 지난날 노래하고 춤추던 곳이다. 찬 이슬이 노란 국화를 움츠리게 하고 안개는 말라버린 풀 사이로 스며드니 모두가 그 옛날 전쟁을 벌이던 땅이다. 세상의 성쇠가 어찌 항상 그대로이고 강하고 약한 것이 어찌 따로 있겠는가. 이를 생각하면 마음이 재와 같이 되리라. 충애를 받든 굴욕을 당하든 흔들리지 않고 뜰 앞에 피고 지는 꽃들을 한가히 바라보노라. 떠나고 머무는 것에 마음을 두지 않고 하늘 멀리 모이고 흩어지는 구름을 바라보노라.
맑은 하늘에서 밝은 달이 환히 비추니 어느 하늘인들 날아오르지 못하겠느냐마는 후나비는 밤마다 홀로 촛불을 찾아 날아든다. 맑은 샘물이 솟아나고 푸른 풀이 자라니 어느 것인들 먹고 마시지 못하겠느냐마는 부엉이는 오로지 썩은 쥐만을 좋아하는구나. 세상에 후나비와 부엉이가 아닌 사람이 몇이나 될까. 뗏목에 올라 뗏목을 버릴 생각을 하면 그는 얽매이지 않고 살아가는 도인이다. 당나귀를 타고 또다시 당나귀를 찾으면 끝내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는 선사이다. 권세 있는 귀족이 용처럼 날뛰고 영웅이 호랑이처럼 맞서 싸우지만 냉철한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면 개미가 누린내를 찾아서 모여들고 파리들이 피를 다투는 것과 같다. 오름과 구름이 벌떼처럼 나타나고 득실이 고슴도치 털처럼 생겨나도 냉정한 마음으로 이를 지켜보면 대장장이가 풀무로 쇠를 녹이고 끓는 물이 눈을 녹이는 것과 같다. 물욕에 빠져들면 인생의 슬픔을 알게 되고 편안히 본성을 따르면 삶의 기쁨을 느낀다. 슬픔을 알면 곧 속세의 정을 떨칠 수 있고 기쁨을 느끼면 절로 성인의 경지에 이른다. 가슴 속의 무력이 남김없이 사라지면 마음은 화롯불에 눈이 녹는 것 같고 얼음이 햇볕에 녹아내리는 듯 하리라. 한 줄기 밝은 빛이 눈앞에 나타나면 마음은 푸른 하늘의 달이 뜬 것 같고 그 그림자가 물속에 비치는 듯하리라. 해릉교 위에서 시가 떠올라 가만히 읊조리니 숲과 산봉우리가 눈앞에 아득히 펼쳐져 있네. 경호 굽이에서 세상일을 잊고 홀로 걸어가니 산과 시내가 스스로 마주하고 서로를 비추네. 오랫동안 때를 기다리면 반드시 높이 오르고 먼저 재능을 꽃 피우면 홀로 일찍 시들고 만다. 이를 알면 길 잃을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고 참지 못하고 서두르는 마음을 버릴 수가 있다. 나무는 죽어서 뿌리만 남겨진 뒤에야 꽃과 잎이 헛되이 화려했다는 것을 알고 사람은 죽어서 관뚜껑을 덮은 뒤에 자식과 재물이 쓸모가 없다는 것을 안다. 참된 공은 비어있는 것이 아니니 형상에 얽매이는 것은 옳지 않으며 형상을 깨뜨리는 것도 옳지 못하다. 묻노니 세존이 무엇이라고 했는가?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서 벗어나라. 욕심을 따르는 것은 괴로운 일이고 욕심을 버리는 것도 괴로운 일이니 자신을 바르게 닦고 지켜야 하리라. 곧은 선비는 제후의 자리도 마다하고 탐욕스러운 사내는 한 푼으로 다투니 인품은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나도 명예와 이익에 대한 애착은 다르지 않다. 천자는 세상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고 거리는 아침 저녁으로 끼니를 구걸하니 지위와 신분은 하늘과 땅만큼 벌어져도 애타는 마음과 목소리가 어찌 다르겠는가. 세상살이에 대하여 깊이 알고 나면 비가 오든 구름이 끼든 관심이 없고 눈을 뜨는 것조차도 귀찮게 여긴다. 사람의 마음을 모두 다 알고 나면 소로 부르든 말이라 하든 맡겨 두고 오로지 머리만을 끄덕거릴 따름이다. 지금 사람들은 오직 무념을 바라지만 끝끝내 무념의 경지에 이르지 못한다. 그러나 지나간 일들에 얽매이지 않고 다가올 일들에 마음을 쓰지 않으면서 현재의 인연을 따라서 힘써 나아가면 자연히 점차 무념의 경지에 이르리라. 뜻한 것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야 그 높은 경지에 오를 수가 있고 만물은 제 모습을 잃지 않아야 비로소 참다운 본성이 드러난다. 만약 조금이라도 바꾸려고 하면 본래의 멋은 곧 사라지고 만다. 백시가 마음은 고요할 때 즐겁고 바람은 절로 불 때 맑다고 했으니 실로 깊은 뜻이 담겨있는 말이다. 타고난 성품이 맑고 밝으면 배를 줄이고 목이 마를지라도 심신이 편안하지 않을 수 없다. 마음의 바탕이 어둡고 흐리면 선을 논하고 게송을 읊더라도 모두가 정신을 어지럽힐 뿐이다.
마음속에는 저마다 참다운 경지가 있으니 거문고와 피리가 없어도 편하고 즐거우며 향과 차가 아니어도 저절로 맑고 향기롭다. 모름지기 생각을 맑게 하고 마음을 비우고 걱정을 떨쳐내고 형상에 얽매이지 않으면 비로소 참다운 경지에서 노닐 수 있으리라. 황금은 광석에서 나오고 옥은 돌에서 나오니 겉모습만 살피면 참된 것을 얻을 수가 없다. 돈은 술에서도 얻고 신선은 꽃 속에도 있으니 아무리 뛰어나도 세속을 떠나서는 아니 된다. 천지에는 온갖 사물이 널려 있고 인륜에는 갖가지 사정이 있으며 세상에는 별별 일이 다 일어난다. 속인의 눈에는 서로가 다르지만 도인의 눈으로 보면 한결같으니 어찌하여 번거롭게 나룰 것이며 어찌 취하고 버릴 것이 있겠는가. 마음이 편하면 배이불을 덮고 움집에 살아도 부드럽고 온화한 천지의 기운을 느낄 수 있고 맛이 좋으면 명아주 국으로 밥을 먹은 뒤에도 맑고 깨끗한 인생의 참된 맛을 느낄 수가 있다. 얽매이고 벗어나는 것은 오직 마음에 달려 있으니 깨달음을 얻으면 푸줏간과 술집도 곧 극락이 된다. 그렇지 못하면 거문고와 학과 꽃과 풀을 벗하면서 비록 깨끗한 것을 즐기더라도 마귀가 가로막는다. 옛말에 마음이 편안하면 속세도 참된 경지가 되고 깨달음을 얻지 못하면 절간도 속세와 같다고 했으니 참으로 옳은 말이다. 좁은 방에서 온갖 근심을 다 떨쳐버리면 어찌 단청한 마룻대에 구름이 흘러가고 주렴을 올리니 비가 내린다고 말하겠는가. 석잔 술에 진리 하나를 스스로 깨달으면 소박한 거문고 소리가 달빛 아래 흐르고 피리 소리가 바람에 실려오는 것을 알리라. 만물의 소리가 잦아들고 적막할 때 문득 한 마리 새 울음소리를 들으면 마음에 온갖 그윽한 정취가 찾아든다. 많은 초목이 시들어 말라 죽은 뒤에 문득 한 가지에 피어오른 예쁜 꽃을 보면 마음에 한없이 맑은 기운이 솟아난다.
사람의 본성은 언제나 메마르지 않고 정신은 늘 깨어있는 것을 알 수 있다. 백씨는 몸과 마음을 그대로 놓아두고 묵묵히 하늘을 따르는 것이 낫다고 했다. 조씨는 몸과 마음을 거두어 바로잡고 고유히 명상을 즐기는 것이 낫다고 했다. 놓아버리면 떠돌아다니며 미쳐 날뛰고 거두어들이면 메마르고 쓸쓸한 곳에 빠지니 오직 몸과 마음을 잘 다스리려고 하면 모든 것을 자신의 손아귀에 움켜쥐고 거두고 놓는 것을 마음대로 해야 하리라. 눈 내린 밤에 달 밝은 하늘을 바라보면 마음도 어느새 같이 깨끗하고 밝아지며 봄바람 불고 따뜻한 기운이 실려오면 생각도 저절로 부드럽고 너그러워지니 자연의 이치와 사람의 마음은 한결같다. 글은 서툴기 때문에 더 나아지고 도는 서툴기 때문에 깨닫게 되니 서툴다는 글자에는 많은 뜻이 있다. 만약 복사꽃 핀 마을에 개가 짖고 뽕나무 사이에서 닭이 울어댄다면 얼마나 순박하고 정겨운 광경인가. 그러나 차가운 연못에 달이 비추고 고목 위에서 까마귀가 울어댄다면 잘 어울리지만 쓸쓸한 느낌이 든다. 남을 부리며 살아가는 사람은 어떻다고 하여 기뻐하지 않고 잃었다고 해 슬퍼하지 않으니 대지가 모두 다 노니는 곳이다. 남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은 어려운 일이 생기면 싫어하고 즐거운 일이 있으면 좋아하니 발끝만한 것에도 얽매여 산다. 이치가 어긋나면 일도 어긋나게 되니 일을 잊고 이치에만 얽매이는 사람은 그림자는 없고 몸만 있는 것과 같다. 마음이 쓸쓸하면 처지도 쓸쓸해지니 처지를 잊고 마음만 지키려는 사람은 누린내를 내며 파리를 쫓는 것과 같다.